네, 안녕하세요. 일억대입니다. 906회차 용지 패턴, 네, 906회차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용지 패턴에서는 3번대에서 3번, 6번, 8번, 10번대에서는 11번, 예, 20번대, 30번대, 40번대는 밑줄 근 게 없고, 네, 이렇게 제가 밑줄 근 거는 저번 이제 계속 제 영상을 보셨으면은 아실 겁니다. 제외수로 가져가시던가 아니면은 한 수 정도는 네, 2월수로 반영해서 가져가셔도 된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제외수로 가는 적이고, 여러분의 생각에 판단에 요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보셨으면 번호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보셨을 겁니다. 네, 그거 보셨으면은 아, 어떻게 제외수로 가야 되겠다 뭐 이런 거 생각한 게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많이 찍지 마시고요. 여기서는 두 수에서 세 수 요 정도만 반영하시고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96회차 꾸스, 906회차 꾸스에서는 제가 빨간색 중요라고 이 두세 수 정도 나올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3번대, 6번대, 7번대, 9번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여기서는 꼭 번호는 나온다고 예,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 해놨고, 밑줄을 이렇게 걷는데요. 또 밑줄을 걷는데 얘네들은 참고하시라고, 네, 참고할 번호들입니다. 네, 꼭 여기서 참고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네. 다음으로 906회차 제수 10주 미출수, 네, 14주 미출수. 네. 제가 저번 주에 제수 올려드린 거에서는 한 수가 나왔어요. 그죠? 한 수 나오는 바람에 16번 이거 한 수 나오는 바람에 완제가 깨졌죠. 16번은 저도 저번 주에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좀 안타깝게 저는 좀 뺐다가 다시 집어넣는데 좀 아쉽게 다른 번호들이 좀 빗나가는 바람에 좀 아쉽게 됐습니다. 번호는 잘 골라서 넣었는데, 네, 막판에 다 바꿔버렸어요. <laughs> 그러는 바람에 또 좀 되게 아쉽더라고요. 저번 주에는 좀, 예. 10주 미출수, 네, 10주 미출수에서는 저번 주에 미출수가 좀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제 거 저번 주에는 미출수에서 두 수, 10주 미출수에 두 수가 나왔어요. 그죠? 두 수가 나오고 14주 미출수에도 두 수가 나왔어요. 네, 두 수가 나와가지고 미출수에서만 사수가 튀어나왔어요. 네, 사수. 네, 요번 주에는 10주 미출수에서 한 수 정도, 그죠? 저번 주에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한 수 정도 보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네, 생각에. 여러분이 더 가져가셔도 되고, 네. 제가 밑줄 그은 거 번호들이 여기 있네요. 그죠? 이렇게 잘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네, 꼭 당첨되시길 바라고요. 44번 14주 미출수에서는 44번이 딱 혼자 남았어요. 딴 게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잘 선택 잘 하시고 반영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번호 제가 저번 주도 마찬가지로 패턴이 아직 안 깨져가지고 저번 주도 패턴이 안 깨져가지고 번호가 나왔어요. 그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6번, 38번이 튀어나왔죠? 16번, 38번. 아직 패턴이 요번에 깨질지 안 깨질지 모르겠지만은 안 깨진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이렇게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한 수 정도, 한두 수 정도만 선택하세요. 네, 보험수로. 네, 보험수로 가져간다고 생각하시고, 네, 너무 맹신을 하지 마시고요. 네, 패턴이 깨질 수도 있어요. 안 깨진다면 나오고, 네, 지금까지는 계속 안 깨졌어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여기서 보면 8번, 8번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보면은 네, 28번, 21번, 21번, 28번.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보면은 36번. 그죠? 36번하고 7번. 네, 이렇게 7번하고 36번. 패턴이 계속 안 깨지고 네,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왔어요. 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잘 반영하셔가지고 보험수로 네, 잘 선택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항상 네, 번호 선택하기가 쉽진 않지만은 그래도 초기 온다면은 네, 제가 올려드린 영상 잘 보시면은 번호를 잘 골라서 선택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다음에는 제가 좀 더 노력해서 여러분께 상위 당첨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906회차 예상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